또다시 <clears throat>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탄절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셨다 그럽니까? 예, 아기로 찾아오셨, 아기로. 그래서 이사야서 9장 6절에 보면 아기로 우리를 찾아오신 이 하나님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한 아기를 주셨는데, 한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기가 누구라 그럽니까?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그래. 즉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아멘.
성탄은 이처럼 하나님이 아기가 되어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이에요. 아기가. 그 이유가 뭐라고요? 자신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라면 다른 모습으로 오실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근데 왜 하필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약한 아기로 오셨을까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험합니까? 인간이 얼마나 악해요. 그러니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시려면 아주 힘있고 전능하신 분으로, 아니면 아주 무서운 심판자의 모습으로 오셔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라면 그럴 것 같아요. 이 험한, 악하고 험한 세상에, 죄인들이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이 오시려면 전능한 분으로 와야지, 연약한 아기로 오셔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아기로 오신 하나님을 인간들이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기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은 자신이 죽고 사는 걸 우리 인간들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아기는 뭐 자기 모든 걸 다 어른이 빼앗아가도 말도 안 하고 모릅니다. 죽고 사는 게 어른한테 달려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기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야, 이건 도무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에요.
아멘.
이 시간 성탄절을 맞이해서 왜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면서 이렇게 아기로, 연약한 아기로 찾아오셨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한번 8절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8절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자, 여기서 그 지역이란 그 앞에 보면 나오는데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유대 땅 베들레헴 지역을 가리킵니다. 베들레헴 그 지역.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이죠. 떡집. 그 베들레헴 마을 그 근처에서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더라. 목자라는 직업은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살펴봤듯이 애굽 사람들이 가장 부정하게 비천하게 여기는 직업이에요. 왜냐하면 목자는 늘 양떼를 돌봐줘야 되기 때문에 늘 양떼, 짐승과 같이 살아야 되는 직업입니다. 짐승과 같이 살아야 되는 직업이 얼마나 안 좋겠어요. 양떼들과 그래서 함께 목자는 잠을 자기도 하고 양떼가 길을 잃으면 찾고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주고 병에 걸리면 치료해주고 또 맹수들로부터 늘 양떼들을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창세기 31장 40절에 보니까 야곱이 외삼촌의 양떼를 치느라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다 그러죠. 목자는 한시라도 양떼에서 눈을 떼면 안 돼요. 늘 양떼를 지켜야 돼요. 그리고 양떼들과 늘 함께 있기 때문에 목자에게는 그 양털에 그 양의 털과 배설물이 그냥 옷에 묻어 있어요. 지저분합니다. 가끔씩 그 TV를 통해서 그 베두인족들 생활하는 거 보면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텐트 안에서 생활하는 거 보니까 주전자에 물을 끓여 먹는데 주전자가 새까매가지고 얼마나 안 씻었는지. 아이고, 거기서 끓여줘도 우리는 못 먹겠어. 저는. 더럽게 짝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뭐가 되신다 그래요?
목자.
목자가 되신다 그래요. 시편 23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양처럼 미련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고 늘 돌봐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인간들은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 광야에서 방황하는 양과 같습니다. 그리고 양은 목자를 떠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 풀이 있는지도 물이 있는지도 모르고 눈이 어두워가지고 1m 앞은 못 봐요. 그래서 어디가 길인지도 모르고 제 마음대로 다니다가 구덩이에 빠지고 낭떠러지에 떨어집니다. 맹수가 와도 도망갈 줄도 몰라요. 양은 달리기도 잘 못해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무기도 아무것도 없어요. 발톱도 없고 이빨도 없고.
그러니 목자를 떠난 양은 결국 방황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운명이에요. 근데 이게 목자 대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실상이란 실상.
아멘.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그래서 마태복음 9장 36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목자 대신 하나님을 떠나 양처럼 방황하며 고생하는 인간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더라. 불쌍. 목자 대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신세란 한마디로 불쌍하기가 그지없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생각을 보세요. 그 양이 혼자서 광야에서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9장 36절에 보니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러분, 양이 목자를 떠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그때부터 자기가 자기를 책임져야 돼요. 양이 목자를 떠나면 자기가 목자가 되어서 스스로를 돌봐야 돼요. 그러나 양은 스스로를 보호하고 인도할 목자가 될 수가 없어요. 양은 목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인간은 목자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고생하며 기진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목자들은 <clears throat> 목자 대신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목자가 되어서 자신을 책임지고 돌봐야만 하는 모든 인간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래요.
아멘.
자기 양떼. 그러나 양은 목자가 될 수 없습니다. 양이 어떻게 목자가 될 수 있겠어요? 마찬가지로 인간은 목자가 될 수 없어요. 인간은 자기의 존재와 인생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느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수고하고 기진맥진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라는 거예요. 밤에는 편안하게 잠을 자야죠, 집에서. 근데 밤에 밖에서 들에서 노숙을 하면서 양떼를 치는 삶을 살아야 하니 얼마나 피곤하고 외롭고 고달프고 힘이 들겠어요. 그게 하나님 없는 인생이란 인생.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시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쉼을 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9절 읽어보겠어요. <clears throat> 9절 읽습니다. 시작.
주의 천사가 곁에 서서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매 크게
주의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자, 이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양은 목자가 옆에 있으면 별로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러나 양은 목자가 없으면 그때부터만 늘 두려워해요. 왜? 언제 맹수가 와가지고 나를 물줄 모르거든. 그래서 목자를 떠난 양은 늘 두렵고 불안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늘 두려워요. 불안합니다.
아멘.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감정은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목자 없는 양과 같거든요.
우리는 양처럼 우리를 스스로 돌볼 수도 책임질 수도 없어요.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한 거예요. 그냥 무슨 일만 생겨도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혹시 맹수가 와가지고 나를 잡아먹는 거 아닌가? 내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왜 나는 나를 책임질 수 있는 <clears throat> 힘이 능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늘 두려워요. 그래서 이 주의 사자가 이 목자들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이 목자들을 비추니까 이 목자들이 그냥 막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게 또 무슨 일이고 우리를 무슨 잡아먹으려고 그런 거 아닌가? 아주 그냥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건 낯선 경험이거든요. 일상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기서 사자가 앙겔로스인데, 앙겔로스 사자. 원래 그 왕이 어떤 어명을 맡겨서 보낸 그 사람을 가리킵니다. 자, 여러분, 사자가 왕의 어명을 받고 나한테 왔다. 그럼 우리가 두렵겠습니까? 안 두렵겠어요? 좋은 소식을 가져오시면 다행이지만 혹시 이 사자가 왕의 어명을 가져왔는데 안 좋은 소식을 가져오시면 가족이 3대가 멸할 수도 있어요. 멸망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근데 이 주의 사자예요. 주의. 하나님의 어명을 가지고 온 사자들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두렵겠어요. 하나님의 어명을 가지고 와서는 야, 잘못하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려워하더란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인생을 살 때 여러 번 두려워요. 왜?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인생을 살거든요.
아멘.
우리는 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인생길을 걸어가요.
아멘.
그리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자꾸 겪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운 거예요. 아, 이건 또 무슨 일이지? 이거 또 나한테 무슨 해코지하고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런 거 아닌가? 하여튼 우리는 늘 인생을 살면 두려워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일을 계속해서 당하기 때문에. 이 목자들도 그렇더라고요. 아, 낯선 일을 경험하니까 막 두려워서 벌벌 떨어요. 그런데 천사가 뭐라 그럽니까? <clears throat> 예, 한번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두려워하고 있는 목자들을 향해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그래요. 왜 무서워하지 말라 그래요? 자기들이 온 것은 온 세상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자를 보내시는 것은 우리를 무섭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목자 없는 양같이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주님.
계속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천사를 보내고 계세요. 사자를. 왜? 우리는 늘 두려워하고 불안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사자를 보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이 사자를 보낸 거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 소식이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얼마나 좋은 소식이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여러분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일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 여러분은 어떤 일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어요? 요즘 같으면 아마 대학에 합격했다. 또 무슨 직장에 합격했다. 요즘 청년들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 그러면 아주 좋은 소식일 거예요. 결혼을 하게 되었다. 무슨 중병이 걸렸는데 나았다. 집을 샀다. 승진을 했다. 기쁜 소식일 거예요. 기쁜 소식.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 기쁨이 희미해져요. 그렇죠. 영원하지가 않아요. 그 기쁨이 시들어지고 잊혀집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건 뭐 좋은 소식은 좋은 소식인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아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해지지 않는 기쁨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그런 좋은 소식들, 듣게 되는 좋은 소식은 조금 시간이 지내버리면 희미해지는, 시들어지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전하는 소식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요. 거기다가 온 백성에게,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그래요. 나한테만 기쁜 소식이 아니고 뭐 대학에 합격했다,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 나하고 가족들, 주변 사람들만 좀 좋겠죠. 근데 지금 천사가 전하는 소식은 온 백성에게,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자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니 도대체 어떤 소식을 전하러 왔길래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걸까요? 자, 도대체 그럼 이 소식은 뭘까요? 우리 한번 11절을 읽어보세요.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laughs> 네, 천사가 우리에게 전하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오늘 다윗의 동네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는 거예요. 구주, 구원할 구주. 다시 말해 하나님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시려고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쉼과 안식을 주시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주님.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사람으로, 그것도 아기로 오셨어요. 아기로. 아니, 아기로 오셔가지고 어떻게 우리 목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목자가 되셔서 참된 쉼과 안식을 주시려고 오셨는데 아기로 오셨다?
그럼 아기로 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아기로 와가지고 뭐 그냥 아기로 오시면 아이고 뭐 아기네 그거 지나가지, 그 아기가 하나님인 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뭔가 무슨 뭐 어떤 능력과 위엄을 가지고 와야 아 쳐다보면서 하나님 아니가 생각하지, 아기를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이라고 알겠어요? 자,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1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그 베들레헴에도 뭐 아기들이 많이 안 있겠어요? 근데 그 아기 중에 누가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이냐? 강보에 싸여서 그 마구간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면 그 아기가 우리를 찾아오신 그리스도 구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는 태어나면 강보에 싸서 어디에 누입니까? 아기가 태어나다 어디에 누입니까? 침대에 아니면 뭐 방 한가운데에 이불을 깔고 그 위에 누입니다. 아이를 구석에 놔놓으면 혹시라도 모르고 사람 밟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 볼 수 있는 제일 중앙에 한가운데 아이를 둡니다. 그런데 이 땅에 아기로 오신 그리스도, 즉 하나님은 강보에 싸여 구유에, 구유는 그 짐승 밥그릇입니다. 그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보에 싸여 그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시는 아기를 보면, 아, 저 아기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참된 쉼과 안식을 주러 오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기로 오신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아기로 오신 하나님이 아기로 오셨다 그러면 무슨 뭐 아주 그냥 비싼 침대에 아주 그냥 뭐 인류 무슨 뭐 병원에 이런데 뭐 뉘어놔야지. 짐승들이 사는 그 마구간, 그것도 짐승들 밥그릇 안에 하나님이 아기가 되어 누워 계신다. 와, 이건 우리가 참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 중에 혹시 아기를 태어났는데 짐승 밥그릇에 아이를 그렇게 두신 분 부모가 있습니까? 아무리 집에 뭐 돈이 없어도 <laughs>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기를 짐승 밥그릇에 그냥 놔둔 부모는 없을 거예요. 짐승 밥그릇은 우리가 집에서 쓰다가 이제 더 이상 쓰기에는 뭐 낡고 더럽고, 근데 또 뭐 버리기에는 아깝고, 그런 거 짐승 밥그릇에 쓰지 않습니까? 뭐 찌그러지고 뭐 깨진 거 이런 거 그냥 개밥그릇 쓰고 짐승 밥그릇 쓰지 않습니까? 그 짐승 밥그릇을 사람 먹는 밥그릇처럼 매일 깨끗하게 씻는 사람은 없어요. 너무 시커먼 때가 묻고 그래요. 그리고 짐승 밥그릇을 보면 아무데나 내팽개쳐 있어요. 그냥 저희 집에도 개밥그릇 보면 막 사람 발에 치이고 개가 막 몰고 해가지고 오늘 어떤 때는 요 있고 어떤 때는 저 있고 막 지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있어, 밥그릇이.
그런데 아기로 오신 하나님이 강보에 싸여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사람들이 알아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찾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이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실 줄 누가 알겠어요? 짐승 밥그릇 안에. 그 짐승 밥그릇 안에 <laughs> 짐승들 먹는 밥 그냥 뭐 죽 같은 거 담아 놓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 눈에 하나님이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 아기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부유로.
왜? 짐승 그 마구간에 아무렇게나 팽개쳐 있는 어디 구석에 뭐 처박혀 있는 그 밥그릇을 찾아요. 밥그릇. 딴 데 가면 안 돼요. 마구간 그 밥그릇을 찾아야 돼요. 밥그릇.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짐승, 양은 누구를 가리킨다 했습니까?
우리.
우리입니다. 우리. 다시 말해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먹는 밥그릇, 우리가 먹는 밥그릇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밥그릇, 우리 뭘 밥그릇, 그 말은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서 뭘 먹고, 내가 뭘 생명의 양식으로 먹고 이렇게 생명으로 존재하는지, 그걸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밥그릇을 찾아야 그 하나님이 찾을 수 있다는 말은 내가 도대체 무엇을 생명의 양식으로 먹고 이렇게 생명으로 존재하는지를 우리는 발견할 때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먹는 그 밥그릇을 찾으시면 하나님이 거기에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아기로 오신 하나님이 강보에 싸여 밥그릇 안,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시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어요? 밥그릇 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밥으로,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다는 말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 말은 우리는 하나님을 생명의 떡으로 먹고 생수로 마심으로 이렇게 생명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짐승 밥그릇 안에 뉘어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발견하는 밥그릇을 찾아요. 밥그릇. 우리의 밥그릇은 뭡니까? 예. 밥그릇, 우리의 밥그릇은 어디 있죠? 그 밥그릇 속에 예수님이 계세요. 밥그릇을 찾아야 되면 우리의 밥그릇. 그 안에 하나님이 <laughs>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밥그릇은 뭘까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의 밥그릇이에요. 하나님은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시죠.
아멘.
이 세상 자연 만물이 우리의 밥그릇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손길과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린아이한테는 엄마 아빠가 밥그릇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엄마 아빠를 밥그릇으로 삼아서 거기에 자기를 담아서 아이를 먹이시고 돌보시는 거예요. 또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형제가, 성도가, 이웃이 다 밥그릇입니다. 하나님이 그 안에 자기를 어린아이로 담아서 우리에게 양식으로 먹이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그들을 밥그릇으로 삼아 당신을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다 밥그릇이에요. 밥그릇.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당신은 하나님을 닮은 밥그릇이시네요.
당신은 하나님을 닮은 밥그릇이네요.
<laughs> 당신은 하나님을 닮은 밥그릇이시네요.
내 밥그릇.
밥그릇 안에 하나님이 아기로 계셔요. 여러분, 우리가 아기를 보면 얼마나 기뻐요. 아기는 여러분 편견이 없습니다. 자기 무슨 기준이 없어요. 아기가 보고 이 아저씨는 나쁘네, 착하네 그런 거 없어요. 누구든지 아기는 받아주고 환영하고 자기를 다 맡깁니다. 아기를 보면 여러분 얼마나 기뻐요. 완악한 사람들도 아기 보면 마음이 순해집니다. 아기는 그래서 우리에게 자신을 영혼의 양식으로 기쁨으로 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밥그릇 안에 자신을 어린아이로, 즉 생명의 양식으로 담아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시는 거예요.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명을 먹고 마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지금 다 밥그릇 안에 자신을 아기로 양식, 생명 양식으로 담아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봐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낯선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낯선 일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겠어서 먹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앞으로 우리를 진짜 당신의 모든 것에, 모든 생명과 복에, 모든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여기서 천국을 잠시 맛을 보고 있는 맛을. 이게 천사들이 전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아멘.
야, 우리는 혼자인 줄 알았는데, 목자 없는 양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의 그 기쁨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아멘.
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여러분 기뻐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아멘.
그래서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13절 14절 시작. <clears throat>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호련히
예, 이 소식을 들은 천군 천사들이 뭐라고 찬양하느냐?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지극히 높은 곳이 어딜까요? 어디로 올라가야 지극히 높은 곳일까요?
하나님 보좌.
보좌예요. 예, 맞습니다. 이건 하나님 보좌 또 이 지극히 높은 곳은 단순히 공간적으로 뭐 어디 저 높은 곳이 아닙니다. 우주는 여러분 올라가도 뭐 끝이 없어요. 내가 선 곳이 중심입니다. 우주는 아무리 올라가도 거기 있으면 거기가 중심입니다. 공간적으로 뭐 어디 높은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수준을 말해요. 수위, 지위, 신분. 에베소서 2장 5절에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이미 앉히셨다는 거예요. 앉히셨.
감사합니다.
우리 이미 하늘에 앉은 자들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 우리가 이미 앉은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수준까지 비슷하게 끌어올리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존귀한 자로 지으셨어요.
아멘.
즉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와 하나 되어 우리를 몸으로 삼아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몸이고 얼굴이에요. 얼굴.
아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낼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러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로라는 말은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고 나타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지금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이렇게 존귀한 자로, 하나님과 비슷한 자리에까지 올라온 자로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진짜 하나님의 영광에 영원히 참여하게 될 거예요. 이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 하나님은 그렇게 어린아이로 자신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평화를 누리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평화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평화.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평화, 사람들과의 평화, 평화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니 어떤 때 가장 큰 기쁨을 얻습니까? 어떤 때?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느냐? 관계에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립니다. 그렇죠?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 아주 관계가 좋을 때, 부모와 자녀 사이가 관계가 좋을 때, 친구와 형제와 이웃과 관계가 좋을 때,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관계가 깨지면 지옥이에요. 애들이 왕따 당하면 그래서 자살하잖아요. 뭐 특별한 것도 없는데 그냥 관계가 깨지니까 자살을 해요. 우리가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은 좋은 관계를 맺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리고 사람들과의 그 좋은 관계 속에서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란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께 나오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그 평화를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평화를.
아멘.
그리고 앞으로 천국에서 하나님의 진짜 그 영광과 그 평화를 영원히 맛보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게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좋은 소식.
아멘.
예, 여러분에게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아멘.
예, 뭐 이걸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나를 먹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인생을 살고 있다 하는 걸 기억하심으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 영광과 평화를 누리며 사시고 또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이웃들에게 전하며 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